우리가 히브리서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된 시대적 배경을 조금 보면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탄압했을 때, 그리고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니까 1세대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만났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씩 하나씩 순교를 당하고 있을 그때, 그 틈을 타서 유대주의자들이 복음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위협하고 그리고 협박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그것을 변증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핵심의 주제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의 그 탁월하신 인격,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 거죠. 히브리 기자가 1장에는 뭘 설명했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보다 예수님이 훨씬 더 뛰어난 존재입니다. 2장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천사들보다 존귀하신 분입니다. 3장에서는 구약의 최고 인물이며 율법에 대표되는 인물이 모세보다도 탁월한 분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쭉 설명해 놓고 있어요. 4장부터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직분, 이 대제사장의 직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주의자들이 구약에 나와 있는 선지자나 모세와 비교해서 예수님의 그 존귀함을 가르친 이 히브리 기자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근데 그들의 생각이 그 말씀과 이렇게 부닥치게 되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생각했던 그 모세, 자기들이 지키고 있는 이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부 다 무너져 버리는 결과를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의 존재가 위협받는 것은, 율법의 존재가 위협받는 것은 다시 말해 자기들을 위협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더욱더 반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이 대속죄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또다시 설명하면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이의 가장 완벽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제사, 그리고 우리가 섬기고 있는 어쩌면 가장 존귀하게 생각하는 모세보다도 뛰어나신 분입니다 라는 사실을 다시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의 이 속죄 사역에 대한 대주제를 오늘 아주 종말적으로 정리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은 뭐냐면 도대체 구약의 제사가 왜 불완전한 제사인지, 왜 예수님의 제사가 참 제사인지, 왜 구약에 있었던 율법들이 어떤 완벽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그의 속죄의 제사가 왜 가장 완벽하고 확실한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의 제사를 히브리 기자는 지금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속죄 제사의 그림자다라고 말해요. 구약의 제사를 그림자라고 말해요. 무슨 그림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에 대한 그림자예요. 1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1절에 보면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그렇게 쫓아다녔던 그 율법과 구약의 제사는 장차 올 좋은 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실 일에 대한 그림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예표, 보여주는 일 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참 속죄는 참 제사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는 가장 본질적이고 확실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으로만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장차 오는 좋은 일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모두가 구원을 얻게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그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다면 구약의 제사가 신약의 제사의 그림자고 참 실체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지금 계속해서 설명하고 말하고 있는데, 구약의 속죄 제사가 해마다 드려졌어요. 해마다 매일같이 반복돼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단 일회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며 아무 죄 없으신 분께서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완벽한 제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 불완전하냐면, 너희들의 제사가 왜 완전하지 못하냐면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일들을 가지고 히브리 기자는 설명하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단번에 정결케 하셔서 죄를 깨닫게 하셔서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 양심의 가책을 받아 다시는 그 일에 들어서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어 주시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속죄 제사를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제사를 드리지 않죠. 소 잡고 양 잡고 하는 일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단번에 속죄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 희생의 짐승의 피들이 그 죄를 없이 할 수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인간을 만드시고 짐승을 만드셨는데 어떻게 인간의 죄를 사하기 위해 하찮은 짐승의 그 피로 그 죄가 씻음받을 수 있냐는 거예요. 4절에 보면 그 얘기가 나오는데 4절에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라고 말해요. 100마리를 잡아봐라, 1000마리를 잡아봐라, 너희들의 죄가 없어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피조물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창조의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 창조의 존재들이 어떤 가치, 무엇으로 어떤 것을 이루어 가지고 내가 죽는다고 해서 이것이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창조물 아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대신에 양을 잡는다고 해서 내 죄가 씻음받는 것이 아니에요. 나도 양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가장 무흠하시고 죄가 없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백날 뭘 잡는다고 하여서 너희들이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나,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의 그 속죄 제사가 왜 참인지를 또 설명해 주고 있어요. 9절 한번 볼까요? 9절에 보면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이유는 첫 번째 것을 폐하게 하시고, 첫 번째 것이 뭐예요? 구약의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제사에 대한 그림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 폐하시고, 둘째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을 세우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제사의 그 모든 일들은 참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여지는 것이고 그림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제사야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유일한 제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5절에는 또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라고 말해요. 너희들 드리는 제사와 예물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일로 하여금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심판주로 오실 걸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한 몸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뭐 양을 몇 마리 잡고 소를 몇 마리 잡고 어떤 놈을 잡고 잘생긴 것을 잡고 멀쩡한 것을 잡고 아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물이 아니라 우리가 삶 가운데 어떤 드려지는 것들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본질이 중요한 거예요. 양을 100마리 잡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마음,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아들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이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희생의 마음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는 두 가지를 상징적으로 설명하고 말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번제예요. 모든 일곱 가지 제사 중에 가장 핵심은 두 가지인데 번제, 희생적인 헌신을 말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뭐 양을 불태워서 올린다고 하여서 내 희생이 증명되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양을 잡아서 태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한테 희생적으로 헌신하는 것이 중요해요. 속죄제가 중요한데 왜 속죄제가 중요합니까? 양을 잡아서 양이 죽는 모습을 보고 내 죄가 씻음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속죄제의 본래 의미는 내가 가슴을 찢고 온전한 회개를 하는 것이 속죄제의 가장 큰 의미예요. 그 제사는 소나 뭐 이런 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참 정신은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게 충성할 수 있는 마음, 내가 내 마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는 헌신의 모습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참 번제를 드리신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그 어렵고 힘든 일에 내가 내 몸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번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헌신인 거예요. 속죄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를 대신해서 다른 것을 빗대어서 이렇게 내 죄를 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이, 내 가슴이 내 죄를 깨닫고 돌이켜여 회개하는 것이 참이에요.
100번 양을 잡고 소를 잡아도 나는 뒤돌아서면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성령님께서 내 가슴을 찢게 하시고 나를 온전하게 회개의 자리로 서게 하신다는 거예요. 시편 40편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를 위하여 당신께서 귀를 뚫으셨나이다 라고 말해요. 나를 위해 당신께서 귀를 뚫었대요. 귀를 뚫었다는 말은 뭐냐면 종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종이 되려면, 종이 다시 자유인이 되려면, 그리고 또 종이 계속 종으로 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귀를 뚫어야 돼요. 주인이 귀를 뚫으면 너는 네 스스로 종이 되겠다 한 자다라는 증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앞에 우리가 스스로 내 귀를 뚫은 것처럼 내가 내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라는 내 헌신의 마음이 중요한 거지, 양을 잡고 소를 잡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 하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영원한 성도를 위해서 온전한 제사를 드리셨어요. 단번에, 이 단번이가 중요한 거예요. 딱 한 번, 예수님께서는 딱 한 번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제사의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속과 은혜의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에요. 신앙과 믿음 생활하면서 형식적인 것들이 우리를 자꾸 더 무너뜨립니다. 마치 그것을 해야 할 것 같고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일들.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내가 내 삶을 정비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이 우리를 단번에 온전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내 삶을 고쳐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14절에 그렇게 말해요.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거룩하게 된 자들이 누굽니까? 이거는 거룩해져 가는 자들이에요. 내 삶의 모습을 계속해서 점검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려고 매 순간 몸부림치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를 통해서 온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일들을 신앙과 믿음 안에 몸부림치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로 말미암아 내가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헌신하고 내가 충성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내가 가슴을 찢는 회개의 모습이 있다 하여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완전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구약의 제사는 양 드리고 소 드리는 것을 통해서 번제와 속죄를 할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예수님께서 그 일을 단번에 다 무너뜨리시고 다시 세우셨어요. 양을 드리고 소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나의 번제와 나의 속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이루셨냐면 예수님께서 이루신 거예요. 그러면 거룩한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하루하루의 삶을 내가 번제와 속죄를 드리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완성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으로 완성될 수 있는 거예요. 히브리 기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너희들의 제사가 틀렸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은 새로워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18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해요. 보니까 본질적으로 우리가 잘못 쫓아간 거예요. 구약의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속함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를 통해서 내가 내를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변화와 내 삶의 갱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제사 제도에 대한 폐지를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는 그런 일 하지 마라. 내 안에 있는 본질을 다시 찾아라 라고 설명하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의 신앙과 삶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다시 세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형식적인 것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내가 주 앞에 온전하게 헌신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다시 깨닫고 주님을 내 안에 깊이 모셔드리는 거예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죠. 하나님 앞에 대하는 내 마음, 믿음과 신앙 안에 내가 주 앞에 서려고 하는 내 마음, 이 마음은 다른 것으로 보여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뭘 했다고 보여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마음은 하나님만이 아시죠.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많은 마음을 올려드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근데 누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구원의 받는 자로 삶을 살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겸손하게 우리가 늘 우리 안에 어떤 형식과 외식에 치우치지 아니하도록 늘 마음을 정비해야 하는 겁니다.
자신의 입술로 신앙을 고백하고 자기의 몸으로 삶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자기가 하는 일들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룩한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서 내가 과연 내 마음이, 내 삶이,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나의 모든 인생이 과연 신앙인으로서 옳은지 아니면 잘못되었는지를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주님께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셨고 나를 태초부터 기억하셔서 나를 선택하여 주셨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 주신 거예요. 이 귀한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보여지는 대로, 생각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아요. 그리하지 말고 조금 마음을 다시 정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이해하고 그분에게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앙인이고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다시 점검해서 형식적인 것, 외식적인 것, 이런 것들을 다 거두어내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이 마음이 과연 정상인지를 다시 점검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